지금 제가 알았어요. 시작 안 누른다고 시끄러워요. 자, 요거는 조금 이따 하고 제가 뭐를 한번 보여주고 제가 또 요리를 할 거냐 하면은, 자, 이 기계는 아까 제가 제일 중요한 게 뭐라 그랬냐 하면요, 경옥고, 도라지고, 그리고 홍삼고를 만드는, 딴 데서 하지 못하는 거. 이거는 딴 데 할 수도 있죠. 딴 데 하지 못하는 게 야의 특징이거든요. 그런데 제가 지금 자르고 있는 여기 뭐냐 하면은 지황 아세요? 혹시? 생지황을 접을 짜서 요렇게 만드는 겁니다, 지금. 자, 생지황이 들어가는데 요 경옥고가 요 한 솥 할 때 양이 들어가는 게 얼마냐 하면은 1440g 정도가 들어가요. 근데 찌꺼기를 빼고 젖만 짜게 되면은 요게 1kg 정도가 들어가거든요. 들어가는데 얘네 같은 경우는 지금, 자, 지황이 제가 왜 썼나 하면은요, 지황이 요렇게 생겼어요. 한번 보실래요? 요렇게 생겼어요. 근데 이 지황으로서 이제 경옥고를 하거나 홍삼고를 하게 되면 어떤 게 좋아서 이걸 제일 많이 넣게 되냐 하면요, 혈전을 풀어주는데 제일 좋아요. 우리가 심혈계통의 병 있죠. 심장마비, 심근경색, 안 그러면 우리가 뇌출혈, 이런 것들이 전부 다 혈전이 쌓여서, 우리가 보통 보면은 뇌가 가장 미세혈관, 모세혈관이 많대요. 그게 막혔다 이러면은 터지면 뇌출혈, 이런 식으로 되는데 아주 미세한 혈관에도 쌓여있는 혈전을 풀어주는 게 이 지황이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우리 고객님들이 암이 발생하기 전 단계가 염증이거든요. 염증을 없애주는데 가장 좋은, 쉽게 말하면 뿌리식품이 이 생지황입니다. 그래서 요 경옥고를 할 때 제일 많이 들어가는 게 지황입니다. 지황이 자 1kg 정도가 들어갔고요. 두 번째 들어가는 게 뭐냐 하면은, 자, 요거는 제가 말씀 안 드려도 알 건데 인삼. 자, 옛날에는 제가 어떻게 했냐면요, 무조건 인삼을 쪄서 9번 쪄서 홍삼을 만들어서 따로 먹었다면은 요새는 그러지 말래요. 따로 먹으면 물만 먹고 삼은 버려요, 안 버려요? 버리죠. 얘네 같은 거는 인삼을 말려서 가루를 내서 다 먹게 만듭니다. 다 먹게 만들어 가지고 넣는 거고요. 또 들어가는 게 뭐냐 하면은 요게 백복령 버섯이라 그래서 소나무 뿌리 밑에 버섯을 백복령 버섯이라 합니다. 여기 얼마 들어갔냐 하면은 인삼은 135g이 들어가고 요거 백복령 버섯은 270g이 들어갑니다. 여기 가루가 되게 있잖아요. 가벼워 가지고 조금 제가 이렇게 퍼보면 날립니다. 한번 보세요. 조금 날리죠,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이 거품기로다가 이렇게 한번 젖어줍니다. 이렇게 젖어서 주게 되면은 요 몽우리가 풀릴 거예요. 다 풀리고 나서 제가 이제 요 꿀을 넣을 겁니다. 요렇게 들어가는 거를 경옥고 재료라 하거든요. 근데 이 경옥고는 뭐 어디가 좋아서 하냐 하면은 앉으셔도 되고, 요 앉으셔도 되고. 의자 하나만 주실래요? 자, 경옥고는 동의보감에 뭐라 그랬냐 하면요, 진기를 고르게 하고 원기를 보호하며 늙은이를 젊어지게 하고 빠진 이가 <laughs> 새로 나며 흰머리가 검어지고 걸음걸이는 뛰는 말과 같으며 면역 정진에 최고로 좋고 위장 기능도 좋다고 이게 있잖아요. 동의보감에 있는 기록들이거든요. 그래서 병이 하나라도 아픈 곳에 있으면 치료가 된다는 게 이 경옥고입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요거를 하시게 되면은 우리가 보통 보면은 약국 가죠. 약국 가서 광동제약에서 제일 많이 취급하는 게 요 경옥고입니다. 요런데 여기 보통 보면은 10개 들었는 게 아마 약국 가면 5만 원 정도 할 겁니다. 5만 원 정도 하는데 여기 지금 재료를 우리가 항상 공급해 드려요. 왜 공급해 드리냐 하면은 기구는 샀는데 이 재료를 여기 가서 저기 가서 이렇게 구매하라 하니까 고객님들이 잘 안 하세요. 그래서 우리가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복령원 군위에서, 인삼원 저기 어디가 유명하죠? 인삼 같은 경우는 풍기에서, 그리고 지황은 영천에서, 이런 식으로 유명한 자기들이 지역에서 하는 곳에서 보급을 받아가지고 고객님한테 이렇게 전달해 드려요. 그런데 여기 딱 9만 원 정도 들거든요. 근데 9만 원 정도 드는데 요 5,000원짜리 요게 몇 알 나오냐 하면은 400알 나와요. 그러면 곱하기 얼마 해보세요. 그죠? 200만 원 정도가 나오죠. 나오는데 요런 식으로 해서 지인들한테 선물도 많이 하는데 하루에 10g씩 두 번 정도 먹게 되면은 보통 보면은 건강한 사람은 이래요. 드셔보시니까 어떻대요? 이러면은 예를 들어서 그냥 몰라 조금 덜 피곤한 것 같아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어디라도 한 군데가 아픈 사람은요 증상이 나타나요. 저는요 변을 너무너무 못 봤는데 변을 잘 본다든지, 특히 뭐라 그러냐 하면은 잠이 잘 온다 그러시더라고요. 잠이 왜 그러냐 하면은 아까 지황이 뭐라 그랬어요? 혈전을 풀어준다 그랬죠. 혈전을. 우리가 있잖아, 이렇답니다. 뇌가 혈전이 쌓이거나 순환이 잘 되지 않으면 있잖아, 동영 사모님 오늘 저녁에 지금 밤이야 주무셔야 돼 이러는데 그 명령을 못 내리더래요. 이게 밤인지 낮인지 이런 거를 명령을 못 내리기 때문에 밤에도 잠이 안 오고 자다가도 깨고 이러는데 잠이 잘 온다 소리를 되게 잘 하시고요. 그리고 다 야가 뭐냐 하면 뿌리식품이죠. 뿌리식품이다 보니까요 배변 활동이 너무 잘 된대요. 모든 있잖아, 건강은 첫 번째가 장이 좋아야지만이 다 있잖아요, 해결이 되거든요. 그래서 얘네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고객님들한테 한번 가르쳐 드려보니까 5분에 이제 코로나가 되게 왜 후유증이 심했죠. 코로나가 오시는 분들이 이 경옥고를 내가 아들이 둘이라도 왜 내 말 잘 듣는 아들 있고 이런 거 해줘도 잘 먹어요, 안 먹어요? 젊은 사람 엄마나 드셔요. 저는 안 먹어요. 이랬는데 그런데 어느 아들이 코로나 때문에 너무너무 기침이 심해가지고 제가 있잖아 도라지고를 좀 보내드렸어요. 그랬는데 한 5일 먹고 나더니 기침을 안 하더래요. 자기가 겪어봐야 안다고. 제 말을 제일 잘 듣는 고객님들이 어떤 분들이냐면 아파봐야 압니다. 아파 보신 분들은요, 아팠을 때 느낌이, 아, 그러니까 미리미리 챙겨 먹는데 안 아픈 사람은 저는 절대로 안 아플 거라고 생각하고 미리 안 챙겨 먹거든요. 그래서 건강할 때 건강을 지키라는데 그거 하는 사람이 거의가 없습니다. 그죠? 자, 이런 식으로 완성이 됐습니다. 이런 식으로 다 됐거든요. 그러면 요거를, 자, 지금 제가 보면 요거는 조금 이따 하기로 하고,
메소트 넣어주세요.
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뚜껑을 덮어서 지금 보시면
흑마늘,
흑마늘 꼭 제가 있잖아요. 여기 안에다가 채반이 있거든요. 채반에다가 어승마늘이 제일 좋더라고 제가 해보면요. 어승마늘 가득 넣고 흑마늘 시작해 놓으세요. 그러면 여기 시간이 나오죠. 30시간 만에 완전히 흑마늘이 젤리처럼 너무 잘 돼가 나오거든요. 흑마늘, 그리고 지금 홍삼은 수삼을 넣었을 때 9번을 찌고 말리고 찌고 말리고 해서 홍삼이 됩니다.
홍삼,
그리고
경옥고.
자, 경옥고 해가 뭐 누르면 되게요? 시작.
조리를 시작합니다.
자, 이러면 얼마 동안 돼야지 경호가 끝냐면 120시간. 하루, 이틀, 3일 동안 숙성 발효를 약하게 하다가 4일 날은 잠시 쉽니다. 쉬었다가 다시 5일째 전기가 오거든요. 와서 하는데 이 경옥고는 동의보감의 1장 1절에 있을 만큼, 보통 보면 동의보감이 되게 크죠. 와, 한의사가 되려면 많이 배우는데 그 정도로 우선순위가 밥과 같이 먹어도 된다고 기록돼 있어요. 우리가 보통은 약재들은 그렇게 계속 먹으면 안 되죠. 쉬었다 먹어야 되는데 밥과 같이 먹어라 했는데, 이 경옥고는 보통 보면은 누가 선전을 많이 했나 하면은 지금은 있잖아요. 경옥고를 임영웅 씨가 선전합니다. 근데 임영웅 씨 선전하기 전에는 김영철 쌤 있죠. 궁예 그 주인공이셨던 분이 선전을 하는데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영조 임금님 이야기를 되게 많이 하세요. 그 경옥고 선전할 때. 자, 조선시대에는 보통 보면 항생제라든지 우리가 뭐 진통제라든지 이런 게 발견되기 전이었어요.
임금님들이나 일반인들이 평균 수명이 45세였대요. 45세 되면은 웬간하면 다 돌아가셨는데 왜 돌아가셨는가를 우리가 있잖아요. 우리가 100세 시대가 되다 보니까 안 아프고 오래 살라고 연구를 해봤대요. 했는데 거의 가보면 염증으로 돌아가셨더래요. 종기, 부스럼 이런 걸 했는데 영조 임금님은 기록에 염증이 있었다는 기록이 없었대요. 그런데 이분이 어떻게 있잖아요. 장수를 해서 그분을 이야기를 많이 해요. 45세가 아니고 그분은 83세까지 사시다가 돌아가셨는데 중요한 거는 83세가 문제가 아니고 무병장수를 했다는 거예요. 83세까지 아픈 기록이 없었대요. 그랬는데 우리도 그러면 따라해야지, 안 아파야지, 왜 안 아플까 하고 기록을 봤더니 아침 저녁으로 임금이 되고 나서부터 죽을 때까지 단 하루도 빠지지 않고 숟가락 옆에 있었던 게 경옥고였답니다. 경옥고를 가만히 살펴보면요, 하나도 체질을 따지거나 안 그러면 어제 태어난 애기나 내일 돌아가실 할머니도 상관이 없을 정도로 일반 약재들이에요. 크게 있잖아요. 간을 해친다거나 이런 게 없다 그래요. 그래서 한의원에 가든 약국에 가면은 가장 많이 건강식품 중에 1등이 경옥고인데, 우리가 보통 보면은 밥으로서 다 못 채우는 것들이 많거든요. 그거로 채워줄 수 있는 모든 있잖아요. 건강식품 중에서 면역 정진에 최고로 좋고 염증을 없애주는데 최고로 좋은 게 경옥고라서, 요거는 지금 보면 경옥고 시작 이러면 120시간 만에 될 거예요. 그죠? 근데 요거는 제가 끝나고 넣을 거고요. 지금은 그래도 내가 맛있는 거 대접해야 되기 때문에, 자, 양파, 사과, 그리고 월계수를 고기 사니까 좀 주대요. 잎을 좀 넣었어요. 그래서 제가 구이 한 다음에 1시간 뒤에 끝나면 제가 맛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죠? 그리고 여기는 책을 참고를 하시게 되면 뭐가 있냐 하면요, 우리가 보통 보면은 백숙 150가지 요리가 가능합니다. 아까 요플레 드셨죠? 여기서 했습니다. 잼 드렸죠? 아로니아 잼 여기서 했습니다. 그냥 아로니아를 갈아서 바나나랑 사과랑, 그러고 저 같은 경우는 복숭아를 누가 맛없다고 좀 주시길래 같이 넣어가지고 잼 시작 해 놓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우리가 보통 보면은 계란 있죠? 맥반석 계란. 그것도 여기다가 합니다. 그래 놓으면은 완전히 맥반석 계란이 되거든요. 자, 요거는 해놓고 딴 수업 시작할게요.
발효, 정과, 보이.
시작. 요런 식으로만 하면 지가 알아서 지금부터 시작할 겁니다.